여러분과 함께 떠날 여행은 바로 이 작은 섬나라 영국입니다. 겉보기엔 그리 크지 않아 보이지만 세계사에 남긴 발자취는 그 어떤 대륙보다 거대하죠. 런던의 상징인 빅벤 옆에 우뚝 솟은 샤드 빌딩처럼 영국은 유구한 전통과 끊임없는 혁신이 기막히게 어우러진 이중주를 들려줍니다. 이 매혹적인 나라가 어떻게 전 세계를 흔들고 또 새로운 기준을 세워왔는지 지금부터 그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함께 읽어보실까요? 영국을 이해하려면 먼저 이 독특한 구조부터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영국이라고 부르는 나라는 사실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웨일스, 그리고 북아일랜드 이렇게 네 개의 나라가 하나의 왕관 아래 모인 연합 왕국입니다. 마치 여러 조각의 퍼즐이 맞춰져 하나의 아름다운 그림을 만들듯이 말이죠. 우리의 눈길을 사로잡는 유니언 잭 국기도 이 네 나라의 상징들이 하나로 합쳐진 모습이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종종 헷갈리는 그레이트 브리튼은 지리적인 섬을 뜻하고 연합 왕국은 이 네 나라가 정치적으로 뭉친 국가 이름을 의미한다는 사실. 각 나라는 축구, 럭비 같은 월드컵 대표팀도 따로 있고 자신만의 독자적인 법률 체계를 가지고 있다는 점이 정말 흥미롭죠? 한때 영국은 해가 지지 않는 제국으로 불렸습니다. 지구 표면의 사분의 일, 전 세계 인구의 사분의 일을 지배했던 역사상 가장 거대한 제국이었죠. 이들의 영향력은 그저 영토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영국 국왕을 수장으로 하는 오십육 개국, 무려 이십오억 인구를 가진 느슨한 연합체인 영연방을 통해 그 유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우리가 매일 쓰는 세계 공용어인 영어, 그리고 전 세계 시간의 기준이 되는 그리니치 표준시 역시 영국이 정립한 글로벌 표준입니다. 생각해보면 이 작은 섬나라가 우리의 일상까지 얼마나 깊숙이 들어와 있는지 놀랍지 않나요? 이곳은 단순히 과거의 영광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영국은 인류의 진보를 이끈 혁신의 발상지이기도 합니다. 증기기관에서 시작된 산업혁명은 이곳에서 세계의 공장을 만들었고 자본주의와 대량 생산 체제의 기틀을 다졌습니다. 뉴턴의 만유인력, 다윈의 진화론, 스티븐 호킹의 우주론까지 인류의 지성사에 거대한 발자취를 남긴 과학의 거인들이 모두 영국 출신입니다. 게다가 오늘날 우리가 인터넷 없이 단 하루도 살 수 없게 만든 월드와이드 웹 역시 영국의 한 연구소에서 탄생했다는 사실. 이쯤 되면 영국이 단순히 과거의 나라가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계속해서 이끌어가는 혁신의 선구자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영국의 정치 시스템을 설명할 때 가장 유명한 표현은 바로 이것입니다. 군림하되 통치하지 않는다. 국왕은 존재하지만 실제로는 통치하지 않고 상징적인 권위만을 가집니다. 진짜 권력은 총리와 의회에 있죠. 영국의 의회 민주주의는 웨스트민스터 시스템이라고 불리며 전 세계 수많은 나라의 의회 민주주의 원형이 되었습니다. 또한 영국은 독특하게도 불문 헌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딱딱한 성문 헌법 대신 마그나 카르타 같은 역사적인 문서와 수백 년에 걸친 관습법에 기반을 둔 유연한 통치체제죠.
마치 오랜 역사를 가진 가문이 굳이 규칙을 문서로 만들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지켜오는 전통과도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영국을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이야기의 힘, 상상력을 지배하는 힘입니다. 셰익스피어부터 시작해서 오늘날 전 세계를 열광시킨 해리포터까지 영국 문학은 그 깊이와 파급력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인구 대비 세계 출판 일 위라는 기록만 봐도 이들의 문학적 저력을 짐작할 수 있죠. 언어의 장벽을 넘어 영화, 게임, 연극 등 다양한 콘텐츠로 재생산되는 이들의 이야기는 끊임없이 우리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마치 마법 지팡이를 휘두르듯 영국 작가들은 우리의 마음속에 자신들의 세계를 심어놓는데 탁월한 재능이 있는 것 같아요. 음악 이야기를 빼놓으면 섭섭하죠. 천구백육십 년대 비틀즈와 롤링스톤즈를 필두로 한 영국의 밴드들이 미국 시장을 점령하며 British Invasion이라는 신조어를 만들었습니다. 마치 해적들이 새로운 땅을 점령하듯이 말이죠. 이들은 단순히 음악을 넘어 문화 자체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록, 헤비메탈, 펑크, 브릿팝 등 셀 수 없이 많은 장르를 개척했고 지금도 세계 이 위의 음악 수출국으로 위상을 지키고 있습니다. 런던 올림픽 개막식을 마치 거대한 록 콘서트처럼 만들어버리는 저력을 보면 영국 음악이 가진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실감할 수 있습니다. 영국 사람들을 생각하면 보통 신사라는 이미지를 떠올리곤 합니다. 하지만 이 신사의 품격 뒤에는 복잡한 계급의식과 강한 개인주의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런던 인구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비백인계일 정도로 영국은 세계에서 가장 다문화적인 사회 중 하나입니다. 과거 해가 지지 않는 제국 시절부터 전 세계에서 이민자들이 유입되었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블레스 오블리주라는 말이 여기서 나왔듯 왕실의 참전 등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전통 역시 강하게 남아 있습니다. 전통적인 신사 문화와 다문화 사회가 이토록 역동적으로 공존하는 곳은 영국이 유일하지 않을까요? 오늘날 우리가 열광하는 현대 스포츠의 상당수가 바로 이곳, 영국에서 시작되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축구, 럭비, 테니스, 골프, 그리고 복싱까지. 이 모든 스포츠의 규칙이 영국에서 만들어지고 체계화되었습니다. 특히 전 세계 축구 팬들을 열광시키는 프리미어 리그, 그리고 전통과 품격의 상징인 윔블던 테니스 대회와 디 오픈 골프 대회가 모두 영국을 대표하는 자랑스러운 대회들이죠. 영국은 단순히 스포츠를 즐기는 것을 넘어 스포츠 자체를 창조하고 발전시켜 온 현대 스포츠의 종주국이라 불릴 자격이 충분합니다. 대서양 건너 뉴욕과 함께 세계 금융의 양대 산맥을 이루는 곳이 바로 런던입니다.
영국 경제는 과거 제조업 중심에서 금융과 서비스업으로 성공적으로 전환하며 지디피의 무려 칠십구 퍼센트를 서비스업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명목 지디피 세계 육 위, 무려 삼조 팔천억 달러에 달하는 경제 규모를 자랑하죠. 특히 시티 오브 런던은 전 세계 외환 거래량 일 위의 금융 허브로 언제나 분주하게 움직이는 이 도시의 심장부입니다. 빨간 이 층 버스가 지나다니는 고풍스러운 거리에서 세계 경제의 맥박이 뛰고 있다는 사실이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영국은 과거의 유산에만 안주하지 않고 첨단 과학기술 분야에서도 꾸준히 혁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롤스로이스 같은 항공우주 분야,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제약바이오 분야에서 세계적인 강세를 보이고 있죠. 옥스퍼드와 케임브리지 대학을 기반으로 한 기초 과학 연구 역량은 여전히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하지만 물론 현대사회가 안고 있는 과제로부터 자유롭지는 않습니다. 높은 공공부채와 런던을 중심으로 한 남동부 지역과 북부 지역 간의 심각한 빈부 격차는 영국 사회가 해결해야 할 중요한 숙제입니다. 마치 동전의 양면처럼 빛나는 발전 뒤에는 그림자도 공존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최근 몇 년간 영국을 설명할 때 빼놓을 수 없는 단어가 바로 브렉시트입니다. 이천이십 년 유럽연합을 공식 탈퇴하면서 영국은 독자적인 외교와 무역 노선을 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거대한 유럽 대륙에서 홀로 새로운 항해를 시작하는 배와도 같죠. 비록 이유를 떠났지만 유엔 상임이사국, 지세븐, 나토의 핵심 회원국으로서 국제사회에서의 외교적 위상은 여전히 탄탄합니다. 영국은 이제 유럽을 넘어 전 세계와 연대하는 글로벌 브리튼이라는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며 자신들의 역할을 재정립해 나가고 있습니다. 영국은 작지만 강한 군대의 전형을 보여줍니다. 세계 오십육 위권에 달하는 국방비를 지출하며 핵무기까지 보유한 명실상부한 군사 강국이죠. 특히 최신 항공모함을 운용하고 세계적으로 명성이 높은 특수부대 에스에이에스와 정보기관 엠아이식스를 통해 강력한 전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유엔 평화유지군으로도 활발히 활동하며 나토의 유럽 내 핵심 전력으로서 국제 안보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 작은 섬나라가 어떻게 이토록 강력한 국방력을 유지하는지 그 비결은 바로 정예화된 군사 시스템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영국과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영국과 한국은 천팔백팔십삼 년 수교 이래 백사십 년이 넘는 오랜 인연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전쟁 당시 미국 다음으로 가장 많은 오만 육천 명의 병력을 파병하여 우리의 자유를 지켜준 혈맹의 역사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시 전쟁에 참여했던 영국군 병사들의 헌신은 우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될 소중한 기억이죠. 그리고 오늘날 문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양국은 금융, 원전, 방산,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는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오랜 우정과 신뢰를 바탕으로 두 나라의 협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작은 섬 영국이 남긴 거대한 유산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전통을 깊이 지키면서도 끊임없이 혁신을 추구하는 이 역설적인 매력이 바로 영국을 특별하게 만듭니다. 영국은 단순히 하나의 국가를 넘어 세계 공용어와 시간, 법률, 스포츠, 예술, 그리고 금융 표준까지 전 세계와 연결된 거대한 문화적, 경제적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서 현재, 그리고 미래로 이어지는 영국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영감과 시사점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여정이 여러분에게 영국이라는 나라를 조금 더 깊이 이해하는 즐거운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